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자, 오늘은 내일 상장하는 ETF를 하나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원래 저는 ETF가 상장하고 시간이 조금 흐른 다음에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은 제가 좋아하는 고배당주에다가 월배당을 하는 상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 내일 상장하지만 어떤 상품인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고, 상품 이름이 KODEX 금융고배당 탑10입니다. 그리고 종목 코드는 0089D0으로 상장하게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포트폴리오부터 보면 한국 금융주를 대표하는 종목을 딱 10개 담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4대 금융지주와 기업은행까지 5개 종목을 78% 비중으로 담고 있으니까 은행주 비중이 상당히 높고요. 그리고 보험주 중에서는 DB손해보험을 약 6% 비중으로 하나만 담고 있고, 그리고 NH투자증권과 삼성증권 등 증권주 4종목을 약 16% 비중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행주 중심으로 담고 있는 상품이긴 하지만 증권과 보험도 조금씩 담고 있으니까요. 전반적으로 금융 섹터를 아우를 수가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은 KODEX 커버드콜 상품과 이름이 매우 비슷하더라고요. 바로 화면 보시는 종목 이름 뒤에 커버드콜만 제외하면 앞부분은 이름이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래서 두 종목의 포트폴리오가 거의 비슷하겠다 생각을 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았는데 화면 보시는 것처럼 거의 동일하더라고요. 투자 비중 1위부터 10위까지 종목 배치가 완전히 똑같았고, 다만 투자 비중은 조금씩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 정도라면 거의 동일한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 측면에서는 완전히 동일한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는 수준입니다. 그래서 KODEX 금융고배당 커버드콜도 최근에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커버드콜 상품이지만 상승분을 어느 정도 따라가는 2세대 상품이다 보니까 최근에 금융주들 상승세가 거의 다 반영이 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투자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상품이 인기를 많이 끌다 보니까 뒤늦게 오리지널 상품을 출시하는 것은 아닌가 생각을 해보았는데, 여하튼 그러면 기존에 상장되어 있던 오리지널 경쟁 상품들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도 조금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가장 닮았다고 생각되는 상품은 쏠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이었는데, 이 종목은 금융지주를 10종목 투자하는 상품이니까 투자하는 종목수가 동일하고요. 포트폴리오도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쏠 금융지주는 KB와 신한, 하나, 우리금융지주까지 4대 금융지주를 약 75% 비중으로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KODEX 상품과 투자 비중 1위부터 4위까지 포트폴리오가 동일하고, 그리고 한국금융지주와 NH투자증권도 공통적으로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쏠 금융지주도 은행주 중심으로 담고는 있지만 그래도 보험이나 증권까지 금융주 전반적으로 담고 있는 그런 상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두 상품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약 80% 정도는 동일한 투자 비중으로 구성되어 있는 상품들입니다.
자, 그리고 타이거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10도 비슷한 상품인데요. 이 종목은 은행 중심으로 10개 종목을 투자하고 있는데 투자하는 종목 수도 일단 동일합니다. 그래서 타이거 상품의 포트폴리오를 보면 4대 금융지주가 주력 투자 종목이고요. 기업은행까지 10% 넘는 비중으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두 상품은 투자 비중 1위부터 5위까지는 종목이 비슷하고요. 투자 비중도 비슷합니다. 그렇지만 나머지 6위부터는 종목 구성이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10종목 중에 8종목이 은행이고 나머지는 삼성생명과 삼성화재, 보험 종목으로 약 9%를 담고 있거든요. 그래서 타이거 상품은 은행 중심으로 투자를 하려는 분들에게 조금 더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라이즈코리아 금융고배당인데요. 이 종목과도 약간 닮았는데 상대적으로 증권과 보험, 투자 비중을 높게 가져가는 상품이거든요. 마지막으로는 이 종목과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라이즈코리아 금융고배당은 현재 총 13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투자 비중 1위부터 9위까지 거의 9에서 10% 정도로 동일 가중 방식으로 비슷한 비중으로 투자하는 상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상대적으로 많이 올라왔던 키움증권이나 DB손해보험이 비중이 조금 더 높고요. 상대적으로 적게 올랐던 KB금융이나 삼성화재 비중은 조금 낮은데 여하튼 두 상품은 동일한 종목이 7개 정도가 있거든요. 종목 구성이 비슷하긴 한데 투자 비중 차이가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오늘 비교를 해보는 상품 중에서는 상대적으로 적게 닮았다고 생각되는 상품입니다. 자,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여기까지 보고 배당률을 한번 예상을 해보았는데요. 오늘 비교를 했던 상품들은 연간 분배율이 대략 3에서 4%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특히 닮았다고 말씀을 드렸던 솔과 타이거는 연간 분배율이 4.2에서 4.3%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아마 코덱스도 이 상품들과 분배율이 비슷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코덱스는 월 중순을 기준으로 분배를 한다고 하니까 아마도 9월이나 10월부터 첫 분배를 시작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덱스 상품은 기본 보수가 0.3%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솔과 타이거 상품과 기본 보수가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 두 상품이 실제 수수료가 0.4% 정도 적용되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코덱스 상품도 이 정도 수준으로 수수료가 적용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자산 총액을 보면 타이거은행이 약 6,800억 원으로 투자하는 분들이 가장 많고요. 솔금융지주가 2,200억 원, 라이즈코리아 금융고배당은 약 700억 원 규모니까요. 투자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상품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수익률을 보면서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해볼 텐데요. 고배당주들, 특히 금융주가 올해 2분기에 크게 상승을 했다가 최근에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오늘 말씀을 드렸던 상품들도 3개월 동안 수익률은 모두 30% 넘어가지만 최근 한 달로 보면 대략 4에서 5% 정도 하락하고 있고 조정을 받고 있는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 금융주들 주가가 많이 올랐던 원인이 물론 한국 코스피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함께 상승을 했던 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가장 크게 작용했던 재료가 배당소득 분리과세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정한 기준을 만족하는 종목에서 받는 배당금은 금융소득에 합산되지 않고요. 따로 분리를 해서 과세를 해준다는 내용이 꽤나 파격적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융주들은 이런 기준을 만족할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렇지만 뚜껑을 열어보니까 기존의 이야기가 나오던 것보다 상당히 실망스럽게 알맹이가 나오더라고요. 현재 언론에서는 배당소득 분리과세 세율이 기존에 이야기하던 것보다 조금 더 높아졌다, 이걸로 많이 언급을 하고 있던데, 물론 기존의 최고 세율이 25%를 이야기하다가 35%로 변경된 부분도 분명히 아쉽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기준이 너무 타이트하거든요. 일단 전년 대비 배당금이 줄어들면 적용되지 않습니다. 아니, 주식회사가 장사를 잘하면 배당금이 조금 늘어나고 못하면 조금 줄여서 주는 게 일반적인데 전년보다 배당금이 줄었다고 기준에서 탈락을 시켜버리면 결국에 3, 4년만 지나가면 한국에서 기준을 만족하는 종목이 하나도 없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런 알맹이가 발표되다 보니까 실망감이 금융주들 주가에 영향을 크게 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대로 시행되지 않고 조금 개선될 수가 있다면 그래도 금융주들 주가에도 다시 긍정적인 영향을 조금씩 줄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책 측면에서는 아쉬움이 분명하게 있지만 그래도 금융주, 특히 은행은 주주 환원을 진심으로 하고 있거든요. 은행은 옛날에도 돈을 잘 벌었고 지금도 잘 벌고 있는데 옛날에는 배당금을 찔끔 주고 나서 나머지는 그대로 은행 안에 쌓아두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주주들에게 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당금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고 특히 적극적으로 주식을 매입해서 소각을 시켜주고도 있는데 KB금융과 신한지주는 올해 1조 원 넘게 주식을 매입했고요. 작년까지 합치면 2조 원 넘는 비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와 우리금융지주도 경쟁사에 뒤처지지 않으려고 나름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은행주들의 실적이 정말 크게 빠지지만 않는다면 주주 환원을 고려를 했을 때는 여전히 긍정적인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도 은행주를 샀다 팔았다 하면서 매매는 하고 있지만 사실 고배당주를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은행 중심으로 담고 있는 금융주 하나 정도는 담아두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조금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또 이런 타이밍에 천천히 수량을 늘려가다 보면 배당금은 배당금대로 매달 받고요.
또 화면 보시는 것처럼 주가 측면에서도 좋은 흐름이 이어지는 시기가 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금융주를 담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굳이 이 상품을 추가할 필요까지는 없겠지만 포트폴리오 안에 금융주가 없었다면 이참에 한번 고민을 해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몇 달 후에 분배금도 지급하고 또 주가 추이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된다면 다시 한번 더 비슷한 상품들과 비교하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고요. 남은 8월에도 좋은 투자로 자산 많이 늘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